네, 장관님 SCM 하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장관님하고 미국 헤그세스 장관하고 판문점에서 모습 아주 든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미연합태세가 공고함을 세계에 알리고 또 우리 국민들 든든함을 알리는 그런 계기가 됐다고 보고요. 네. 이번에 핵추진 잠수함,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죠. 잠수함에 대해서 이번 내년도 예산은 아직 편성이 못 된 거죠. 내년 예산에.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지금 본위원이 봤을 때는 빨리 그런 것들을 좀 로드맵을, 가상 로드맵이라도 작성을 해서 아마 내년 예산이 좀 필요할 걸로 보여요. 그래서 다음 예산 심의할 때 그런 것들을 추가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그건 양국 간의 조율하고 협의할 문제가 많아서 내년 예산에 탑재하기는 상당히 제한적 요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연구개발이라든가 그런 예산들이 필요할 거예요, 아마.
아, 그 예산은 물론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방사청하고 협의를 해서 방사청장님 그런 거 필요하지 않아요?
예, 뭐 관련 기술을 저희가 이제 좀 개발할 때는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3,600통은 돼 있지만은 한 5,000톤급으로 뭐 그런 개념부터 빨리 만들어서 대략적으로 연구개발을 시작해야 된다고 봐요. 그런 비용은 내년 예산에 꼭 포함이 돼야 이것이 차질 없이 진행되니까 장관님하고 방사청장님은 좀 전향적으로 적극적으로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원자력 추진 잠수함에 대해서 그 미 장관하고 얘기될 때 실제 필리조선소 이런 얘기도 그대로 유효한 겁니까? 필리조선소에서 하는 걸로?
그 부분에까지는 협상에서 이야기가 나온 것이 아니고요. 대원칙에서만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뭐 어디 조선소다 어디다 이런 얘기는 한국이다 미국이다 이런 얘기는 나온 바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또 국민들이 일부 것이 이것이 미 의회 승인 사항인데 미국에서 의회에 잘 동의가 될 것이냐라고 보는 견해들이 있는데 어떻습니까?
그것은 트럼프 대통령께서 확실한 리더십을 가지고 그 영도적으로 이게 추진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큰 틀에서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네. 네.
어제 그 헤그세스 장관도 본인이 미국으로 돌아가면은 국무부, 상무부, 또 에너지부까지 해가지고 많은 설득을 하겠다, 뭐 애로사항이 있으면은 그렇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것은 지금 국방부에서는 한 5,000톤급으로 생각하나요? 어느 정도 생각합니까?
뭐 공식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상당히 제한사항이 있는데 그보다 더 높은 톤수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예.
이왕 하는 것 좀 더 톤수를 크게 해서.
5,000톤급까지는 뭐 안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여러 가지 물론 무장 능력이 있어야 되겠지만은 저희들은 그보다 훨씬 더 성능과 역량을 갖춘 원자력 잠수함을 건조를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국방부가 좀 더 주도돼서 이것을 빨리 개념 설정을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몇 톤급으로 어느 정도 소요되는.
이미 우리가 이걸 설계하고 연구 개발할 때 이미 톤수가 어느 정도는 나와 있습니다.
네.
나와 있기 때문에 그보다 훨씬 더 능가한 톤수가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다음에 이번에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을 지난번에 안보실장이 어느 정도 합의가 됐다 했는데 이것도 혹시 국방부 장관하고 미국 토의한 바 있습니까?
토의는 안 했지만은 그 부분에 대해서 원칙적으로는 이해를 했습니다.
네, 요거와 또 우리 원자력 추진 잠수함과의 관계가 있지 않느냐라고 대부분 많이 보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그것은 원자력 협정 플러스 또 다른 기술적 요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른 또 협정이 있어야 할 걸로 생각합니다.
네, 지금 원자력 추진 잠수함 잘했다가 여론조사 보면 한 80% 나요. 압도적으로 우리 국민들께서 이재명 대통령과 안규백 장관 너무 잘했다고 지금 박수를 보내고 있는데 이럴 때 되게 의문도 많이 갖고 있으니까 그런 개념이라든가 이런 거를 보안에 위배되지 않는 선에서 조금 개념을 계속 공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원자력 잠수함이란 것이 군사적 이용으로 우리가 활용되기 때문에 일반 원자력 협정에 대한 폐가적 이용권은 약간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두 가지 트랙으로 같이 가야 됩니다.
네. 네. 그다음 헤그세스 장관이 전략적 유연성에 대해서 발언을 했는데 그건 어떻게 장관님은 보고 있습니까?
전략적 유연성은 미측에서 어제 오늘 이야기가 나온 말씀이 아니고 이 부분도 일방 어느 일국이 주장한다고 되는 문제 아니기 때문에 상호 협의를 해야 되고요.
그렇죠.
저는 여야 의원님들께서 전략적 유연성을 가급적 말씀을 않는 것이 전략적으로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도 적극 동의하고요. 이건 20년 전부터 미국이 줄기차게 주장했던 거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지만 우리는 끊임없이 북한의 핵 위협, 북한 위협에 주한미군이 집중해야 된다를 강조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네.
4.25가 5호기가 올라가서 이제 교신이 되면서 완성이 됐어요. 오랜 숙원 사업, 북한을 실시간에 볼 수 있는 체계가 완성이 됐는데 안규백 장관 시기에 완성된 것은 큰 의미가 있다고 봐요. 고생했습니다.
아이고, 뭐 <laughs> 정한 들고 했나요?
그런데 이거 가지고 24시간 다 보기는 좀 제한되잖아요. 실시간 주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소형이 이제 한 2년 후까지 하면 한 16개가 더 쏘아져 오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주기가 상당히
16, 개 위성을 언제까지 더 올리죠?
예, 추가로 28년까지 올릴 예정이고요.
네.
거의 한 저희들이 지금 60개 정도는 더 쏘아 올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요거는 끝나고 좀 자세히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저는 초소형 위성을 빨리 쌓아 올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시간이 제한돼서 그 두 가지 설명을 하나 해주면 좋겠어요. 12.3 내란에 대해서 국방부에서 자체 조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어느 정도 됐는지, 그리고 중간 발표를 좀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돼요. 그리고 언제쯤 끝나는지, 그리고 그 결과를 내란 특검이나 이런 데 공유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지라고 생각하는데, 요거 먼저 답변해주고 초소형 곧
네, 12.3 내란과 관련하여 국방부에서 특검에 협조할 것은 협조 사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검과 달리 국방부 자체 내에서도 지금 감찰 자체가 거의 끝나는 단계에 왔다고 그렇게 보고를 드립니다.
더 드리세요.
발표를 좀 할 예정입니까? 대단히 국민들은 궁금해하거든요.
그건 내부 검토를 통해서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나오면은 공개적 하실 분야는 정식으로 국민께 브리핑을 좀 하셔서 그 내란의 전모를 좀 밝혀주셔야 되는 것이 안규백 장관의 저는 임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조사만으로 끝나지 말고, 그리고 인사에 불이익을 준다든가 하는 거에 그치지 마시고 발표하고 내란으로 고발할 거는 내란으로 고발하시고 내란 특검에 인사에 불이익을 줘야 될 거는 불이익을 주고, 또 그것을 나중에 징비록처럼 교훈으로 삼아야 될 건 삼고, 이런 걸 분류해서 좀 발표를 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역사는 정면교사가 있고 반면교사가 있습니다.
네.
정면교사라는 것은 좋은 것은 그대로 받는 것이고, 반면교사는 나는 저렇게 하면 안 되겠다, 막 이렇게 하는 것이 반면교사이기 때문에 역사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기 위해서도 반드시 그렇게 할 겁니다.
초소형 위성계획 좀 설명 끝내 해주실 끝내.
초소형 위성 계획은 앞으로 약 60개 이상을 더 쏘아 올릴 예정인데, 이렇게 되면은 2년까지는 16개, 그 나머지 46개까지 더 쏘아 올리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촘촘하고 북한 전체를 저희들이 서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